We will soon be arriving at Shinbyeongju Station. Please make sure that all
상이 눈 안 봐줘? 여기 봐. 상이 이거 먹을까?
너무 예뻤다.
앉아. 앉아.
우와 잘했어.
좋아. 아, 소리 질러 왔다 푸르르 갖다 뚜.
뭐야 맛있습니까?
네. 너무 맛있어.
얼마나 맛있나요?
자, 저는 얼마나 마시면 이렇게 땅에 떨어지고
우리 이거 먹어보자. 응. 오 진짜 맛있나 보다.
너무 뜨거워요.
빨리 먹어봐.
자자자. 아 때려 혼자 되게 아 빨아 뒤집어라 대체 위에.
저기 정면에 저기 빌딩 하나 보이죠? 저기 현대.
설레요.
사람이 타는 거 같네.
대박이다 이거 대박이다. 우리 이거 진짜 가자마자 이거 타자.
아 놀이공원. 우와. 비가 안 와서 너무 다행입니다. 그렇죠?
네. 해볼게, 해볼게, 해볼게요. 아, 아까워.
그만하자.
어.
자, 손잡이 양팔 벌려서 두 손으로 잡을게요.
묵지 묵지 됐네.
내려 아 내려가고 있구나.
아니야 올라가고 있어.
내려가고 있잖아.
올라가는 거야.
뭔 소리야 지금 여기 내가 왼쪽에서 올라가는 게 보이는데.
아 자이로 드롭이나 한번 더 저거 안 하나 보다 이제. 아 하네?
타고 싶어?
우와 예쁘다.
타고 싶어? 어 꼭대기야 꼭대기.
야 5초만 조용히 해봐.
아, 장을 봤어요.
5, 5초 동안 조용히 하고 있을까?
음, 안 돼. 왜, 고기는 안 돼. 잘 되어 가나요?
경주 찜닭 시켜.
정신 침착 시켜달라고? 5초간 조용히 해야 되는데 다시 해야 되잖아 저거.
아, 야, 오자.
그래서 지금 계속 찍고 있는 거야 조용할 때까지. 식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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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요?
아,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맛없으면 어떡하지?
너가 했잖아.
그러니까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영애님 우와.
뭐야? 뭐야? 감사합니다.
혜민이의 꿀떡 만들기.
들어줘 뜨겁다고. 뜨거 뜨거 뜨거
고마워요.
이리 와. 아 뜨거 씨. 아우. 가만 있어봐.
이?
같았냐? 멕시코인 코레아노.
피자 이름이 뭐라고요?
이거 영양식 돈가스 치즈 추가.
최고.
아.
버터 갈릭 슈림프.
어, 안녕히 계세요. 얘들아, 우리 초코 먹으래.
초콜릿이야?
응.
우와.
나 보라색.
이거 또 또 또 나오면 하나 더 주셔?
어. 어.
돈벌레? 머리가 많다고.
다리.
야, 빙수가 진짜 맛있겠다. 야, 이거 진짜.
보리차인데? 보리차야? 응.
오 이거 소스도 맛있겠다.